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유, 엄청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우리 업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제 얘기할 거는 시청자님들이 많이 기대하시는 내년에 어떤 섹터가 잘 갈 수 있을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주식병아리님도 한번 생각은 해보셨을 것 같은데, 어, 내년 유망하게 생각하는 혹은 이, 이 시청자님들도 그런 거 생각하지 않나요?
네.
내년에, 그죠?
음,
상반기는 뭐 좀 방향이, 어, 위다, 아래다. 뭐 하반기 위다, 아래다. 뭐 이런 것들도 좀 한번, 음, 여쭤보면 어떨까 싶기도 해요.
음,
어, 아까 저는 이제 우리 시청자님들께 한번 여쭤봤는데 의견이 거의 반반으로 갈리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어, 내년에 이제 지금 올 하반기가 별로 안 좋았으니까, 어, 내년 이제 상반기는 좋다가 또 하반기에 떨어지지 않겠냐 하는 의견이나 혹은 하반기 흐름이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어졌다가 오히려 금리 인상 있으면서 터닝 나올 거고 이제 이미 준비되고 어차피 실적 장세로 갈 거니까 그렇게 되지 않겠냐는 의견이 거의 반반으로 갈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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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식병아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걸 생각하면은 머리가 너무 복잡해져서 그냥 하루하루 하루살이처럼 그때그때 대응을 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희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님들은 또 반반이에요.
그쵸? 음.
왜냐면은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서 그냥 살아남자, 데이 트레이딩 하자 이런 분들이 반인 분들이 있는 반면에 항상 매일매일 뭐 내년에 어떻게 될 것이다, 뭐 이제 뭐 어떻게 될 것이다, 지수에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이 많아서
음. 그 아무래도 우리가 그 이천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까지 강세의 흐름들이 계속 이어지고 사실 지금도 시장이 좀 안 좋긴 안 좋았지만 미국 시장은 또 신고가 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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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에스앤피 오백도 신고가 냈잖아요. 가장 큰 원인은 어쨌든 유동성이잖아요. 돈이 많이 풀렸으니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이슈고, 그 다음에 이제 팬데믹이 끝나면 어떨까 하는 기대감도 있고, 그 생각보다, 음, 경제가 망가지지 않았어.
네, 네,
또 빠르게 회복이 돼.
네,
그리고 또 새로운 세상이 열릴 거야 하는 그런 기대감들, 이런 부분들인데 가장 큰 어떤 상승을 없어지는 요인이잖아요.
네,
이제 테이퍼링도 뭐 많이 얘기들 했었고, 그 다음에 금리 인상도 얘기를 했지만, 어, 점점 점점, 음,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테이퍼링 더 빨리 땡겨, 더 빨리 종료시켜, 금리 인상, 어, 한 번 한다고 했다가 두 번 한다 그랬다가 세 번 한다 그랬다가, 에, 지금 계속 그러고.
네, 네, 음, 음,
그러면 우리나라 같은 신흥국들은 아무래도 내년에 금리 인상을 이제 미국에 맞춰서 또 어쨌든 차이 나게 놔둬야 되거든요.
네,
안 그러면은 그 미국 쪽으로나 선진 시장 쪽으로 자금 이탈이 너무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그리고 지금 생각보다 그러니까 인플레에 대한 그런 공포감이 막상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더 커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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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금리 인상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르거나 어, 한 단계씩 원래 영 점 이오 비피씩 올리던 거를 막 한 단계 또 띄어서 올려버린다거나 아니면 횟수를 더 늘린다거나 이제 이런 부분들.
네, 네,
어쨌든 지금으로 봤을 때는 가장 빠르면 유월 달부터 금리 인상할 거야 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테이퍼링 끝나자마자 그냥 바로 또 시작돼 버릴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뭐 거의 내년에 미국이 네 번 올리게 되면 우리는 미리 두 번 올렸으니까 최소 두 번에서 세 번은 올려야 되겠죠.
음, 네,
그 일월 달, 다음 달이 되면 어, 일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씨이에스 국제전자 아, 제품 박람회가 있죠.
네.
여기서 가장 센세이션을 일으킬 제품이 뭐가 있을까요?
센세이션을 일으킬 제품
음.
뭔데요?
그래서 주가가 이미 미리 움직이는 부분들이 좀 있을 거고, 삼성전자도 로봇을 가장 많이, 어, 전시하고 시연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밝히는 그런 상황이 될 거다 해서 로봇주들 많이 움직이긴 했지만, 아마 저 시점을 통해서 우리가 뭐 로봇주가 한번 더 튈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눌려질 수도 있고, 근데 눌려진다라고 하면 그것을 그냥 어 이제 끝났나 보다 생각할 게 아니라 좀 잘 접근하는 쪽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
아, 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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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보. 음, 네, 음,
일월 십사일 날이 우리나라 금통위, 예, 금리 결정이 있고, 일월 이십육일이 미국의 일월 에프엠씨 있어요.
네,
자, 이월 달에는 베이징 동계올림픽 있죠?
네,
예, 그리고 우리나라 이십사일 날 또 이월, 음, 금융통화위원회, 예, 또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에 가면, 어, 삼월 십육일에 미국 삼월 에프엠씨 있고요.
네, 음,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분기 넘어가서 사월 들어가면, 어, 사월 십사일에 한국의 그 사월 금통위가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에 주황색으로 에이에이씨알, 그래서 미국 암 연구학회 이거 사월 팔일부터 십삼일 있는데, 요럴 때 한번 요 그 암 임상 실험을 진행하고 있거나 이런 제약사들이나 바이오 회사들이 갑자기 급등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예.
음,
그래서 저 사월 달에 이 날짜를 좀 앞두고, 앞두고 해요.
네,
<laughs> 지나면 소용없습니다. 그 임상 실험을 좀 이렇게 참가를 하거나 학회에 참가를 하거나 연관이 있는 것들, 종목들을 미리 좀 뽑아놓고 한번 관심 있게 보면 또 좋은 결과를 가져볼 수도 있어요.
네,
예, 한번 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미국의 재무부 환율 보고서 같은 거 있다는 거 정도.
음, 네,
그 다음에 오월 달, 오월 달에는 어, 오월 사일에 미국 에프엠씨 진행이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십육일 날 한국의 금통위 요 있습니다.
네,
어, 그런 거 있고요. 그리고 유월은, 어, 유월 그 십오일에, 어, 미국 에프엠씨, 그 다음에 칠월에는 칠월 십사일에 그 우리나라 금통위, 그 다음에 미국의 이십칠일 에프엠씨 요렇게 있어요.
네. 네.
팔월은 늘 제일 중요한 거, 올해도 이름 많이 들어봤겠지만 팔월에 제일 중요한 게, 어, 연준의 잭슨홀 미팅. 예, 요게 이제 팔월 마지막 주간 금요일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우리나라 이십오일 날 금통위 또 있습니다.
네.
구월 항저우 아시안게임 또 있네. 중국 놈들 이거 맨날 씨 뭐 <laughs> 내년에 무슨, 어, 스포츠, 어, 뭐 계속 하는데, 어, 일단은 구월 십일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개막된다고 해요.
네.
그리고 구월 이십일일에 미국 그 에프엠씨가 있고, 시월 십사일에 우리나라 금통위 진행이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삼십과 삼십일일에 지이십 정상회담. 어, 그리고 이제 십일월은 쇼핑 시즌이죠.
네.
어, 소비 시즌으로 십일월 이일에 그 미국 에프엠씨 있고요. 우리나라 이십사일에 그 금통위, 이십오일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 요거. 그 다음에 십일월 팔일에 미국 중간 선거 있네요. 자, 십이월은, 어, 십이월 십사일에 그 미국 에프엠씨가 또 이렇게 있다 정도 생각을 하시면, 어, 중요 사항들 이 정도 보면 되지 않을까, 어, 싶기는 해요.
네. 네.
네. 자, 그래서 금리 인상이 언제 있느냐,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 시장이나 혹은 전 세계 증시가 상당히 안 좋았는데 이천십팔 년도 이십구 년까지 영향이 있었는데 뭐냐면 이천십칠 년도부터 미국이 금리 인상을 시작했는데 이천십칠 년은 상당히 잘 갔습니다.
음. 네.
상당히 잘 갔는데 이거예요. 어차피 금리 인상하면 이론적으로는 금리 인상이 일어나면 예금 금리나 뭐 이런 부분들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굳이 우리가 그, 어, 위험한 위험 자산에 투자할 필요가 있느냐, 안전하게, 음, 이자나 받지, 이제 이런 부분들, 어, 그 다음에 금리가 올라가는 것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경제 성장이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경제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의 금리 인상은 문제 없어요.
네.
성장이 빠른데 금리가 뒤따라 올라가는 거면 주식시장은 무조건 잘 갑니다. 근데 그 경제 성장보다 금리 인상 속도가 빠르거나 금리가 떨어지는 속도보다 경기의 하락 속도가 빠를 경우가 주식이 빠지거든요.
음. 네. 네.
이천십팔 년도에 그게 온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부터 금리 인상을 했지만 주가는 올라갔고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미국의 에프엠씨가 있을 때마다 폭락이 들어온 거야.
네.
이천십팔 년도가.
음.
아마도 이천십칠 년을 생각하면, 어, 내년보다는 내후년부터 금리 인상이 더 추가로 나올 경우에 그때부터 시장 영향을 미치지 않겠냐 하는 의견들도 좀 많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봐야죠.
음.
막상 뚜껑을 열어서 내년에 혹시나 삼월이냐 아니면 유월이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고려해서 봐보는 게, 어, 이천십팔 년도의 그 상황을 떨어질 줄만 안다면, 만약에
네. 네.
네.
시장이 떨어지는 것을 미리 알고 대비만 한다면 문제 없을 거거든요. 오히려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어, 파생매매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음,
어, 그런 부분들이라서 오늘 요거 하나 정도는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금리 인상, 음, 그 다음에 테이퍼링, 뭐 요런 부분들, 유동성을 회수를 하는 단계로 직접 가기 때문에, 어, 아마도 그렇다.
네.
그리고 주의할 게 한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유동성 장세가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무조건 실적 장세예요. 그래서, 어, 내년부터 여러분들이 들어가시거나 관리하실 종목들은, 어, 적자 기업은 무조건 피하세요.
음, 음,
실적이 무조건 개선되는 종목만 갈 거예요.
음,
그거 하나만 또 염두를 하시고, 어, 내년에 지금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갖는 거, 엄청나게 큰 공룡 회사가 상장을 하거든요.
네. 네. 음,
일월 말에.
네.
뭐 있나요?
엘지 엔솔?
그렇죠. 엘지엔솔. 어, 엘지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에, 어, 현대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엔에이치엔도 지금 물적 분할한다 그러죠?
네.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등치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네.
어, 일단, 어, 엘지에너지솔루션만 하더라도 약 육십 조에서 칠십 조, 거의 칠십 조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시가총액 순위를 따져놓고 보면 우리나라 뭐, 어, 삼 등, 이 등까지도 넘볼 수 있는 뭐 그런 엄청난 그 시가총액이죠. 현대중공업이 상장됐을 때 한국조선해양이 급락, 급락했었던 상황들 생각을 해보면, 어, 그럼 뭐 단순히 엘지화학이 맞아, 알짜배기가 빠지는 거니까 엘지화학이 빠지고 있는 건 맞아.
네.
근데 거기로 끝날까? 아니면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한꺼번에 와르르 될 가능성이 있을까? 아니면 그것보다도 더 큰 영향이 있을까?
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떨 것 같아요? 약 칠십조 원이에요.
음. 약 칠십 초 채팅창에 아무도 글을 쓰지 않고 있어요, 지금.
음. 이렇게 너무 큰 종목이 상장을 해버리면 그 종목이 상장되면 그 우리 이티에프나 글로벌 펀딩들도 마찬가지지만 걔네를 채워야 됩니다.
음,
비중을 무조건 채워야 돼요.
음,
그래서 여러 그 펀드들이 있잖아요. 이티에프들도 한 번씩 봐보시면은 기업 정보에 무슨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가 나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감안해 보면 에너지 어, 솔루션을 채워야 되는 펀드들이 상당히 많아진다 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음,
그러면 그거를 돈이 갑자기 칠십조 원이 어디서 딱 들어와 가지고 그거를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살 수 아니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걸 팔아서 그걸 사야 돼요.
그 사- 네.
어, 일단 제일 순위는 무조건 엘지화학을 음, 팔면서 그게 들어오는 것도 맞고, 그 외에도 굵직한 이차전지, 이차전지를 그 구성하고 있는 이티에프들이 워낙 많으니까요. 요런 부분들에서 다른 종목들을 자자자자자 팔아가지고 그놈을 사는 정도가 될 건데, 그럼에도 부족할 거예요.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심지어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네이버, 카카오 막 이런 것들조차도 일부 매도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그걸 채운 다음에 갈 수 있어요. 그 여기서 어, 송진호 같은 분이 어, 전혀 궁금하지 않은데 라고 하시는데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음, 음,
왜? 반대로 이건 엄청나게 큰 기회죠. 어, 이차 전지와 상관이 없는데 대형주야. 근데 쟤네가 너무 큰 놈이 나와가지고 내가 물량을 뺏기는 바람에 어, 내가 주가가 빠졌어. 그러면 이 기업들, 다른 대형주들 같으면 억울하게 빠진 거죠. 기업의 가치가 훼손한 게 아니라 걔 하나 잠깐 나와가지고 빠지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우리가 매매를 해볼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 중에 하나가.
네, 네.
그러니까 이차 전지와는 좀 별개에 있는 산업군들이 만에 하나 떨어진다라면 알고 있으면 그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왜?
음,
테마주, 잡주 막 이런 것들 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들어가겠어요? 어떤 사람은 오백만 원, 어떤 사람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 정도 좀 들어가더라도 자금이 크신 분들 일억, 이억, 오억, 십억씩 굴려야 되는 분들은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대형주를 매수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아우, 뭐, 그 정도 돼요. 응, 맞아. 개인적으로.
네.
음.
그래서 조금은 관심을 가져보세요. 우리 송진호님, 멋쟁이 송진호님, 내년에 큰 수익 나세요. 알았죠?
그런 대형주 같은 것도 저희 그 부모님한테 추천해주면 좋겠다. 그렇게 빠질 때 대형주도 빠질 그렇게 해서 빠질 때.
오, 그러니까. 예. 연세가 있으시거나, 예, 직장인이시거나, 또 그 다음에 신규 아이피오 종목들 청약해가지고 뭐 못 잡고 많이 못하고 막 이러신 분들 그 계시면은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은 편안하게 그 투자하는, 왜냐하면 사람마다 투자 방식은 다 다르고 내 방식이 무조건 맞아 하는 게 아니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 주식병아리 방식은 주식병아리 방식대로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좋겠죠? 그 다음에 또 저는 저대로 방식이 있고, 우리 또 우리, 어, 어, 많은 분들, 우리 소울님, 뭐 우리 송진호님, 세리님, 또 우리 배짱이님, 많은 분들이 또 매매하시는 형식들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거기에서 누군가가 또 오늘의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시는 분이 있다면, 음, 참고만 하시라고.
근데 저도 이거 그 업사부님 이거 궁금한 게 저는 원래 엘지화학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자, 이게 이제 그 물적 분할 해가지고서 지금 막 엄청 엘지화학 많이 내려가 있잖아요.
응? 네.
엘지 에너지솔루션 그 분사해가지고 이제 상장한다 해가지고 근데 그러면 <clears throat> 엘지화학은 어떻게 될까요? 엘지화학 지금 그 주주님들은 굉장히 뿔이 나 있잖아요.
뭐 사실 그거는 어, 어쩌겠어요. 왜 그분들이 뿔이 났겠어요? 아, 가장 알짜배기 중에 가장 알짜배기가 빠져나오는 이제 상황이고, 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무엇이냐면,
음, 네.
네,
어, 우리가 이제 엘지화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있죠.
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엘지화학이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걸 품고 있을 때의 시가총액이 있겠죠.
네, 네,
근데 얘가 나오는데, 어, 얘가 뭐 한 칠십 조, 뭐 육십 조 이런데요.
음, 음,
그래버리면 요거 두 개를 합쳤을 때 과연 지금의 시가총액만큼이 될까? 아니면 넘어갈까?
음,
생각해보면, 어, 넘어가져 있을 확률이 높아요. 보통 이런 식으로, 어, 이 오너들, 예, 저 대주주들이 돈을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벌어먹는 형태가 되거든요.
음, 네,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누군가가 다른 사람들이 손해를 보는 상황들이 될 거고, 이게 만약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계속 올라가는 상황이 된다면, 아, 엘지화학이 얘네 지분 갖고 있으니까 얘네도 가치가 올라가지 않을까요?
음, 네,
아니, 애초에 이게 빠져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얘는 고평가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어, 장기적으로는 조금 더 빠져야 될 거예요. 우리가 이제 기술적 분석 상황에서 한 번씩 반등을 보일 때가 있는데, 예를 들면 저런 초대형 우량주 삼성전자든 에스케이하이닉스든 네이버가 됐든 뭐 엘지화학이 됐든 고점 대비해서 보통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 그 하락 저점 기준으로 최소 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반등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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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냐면 반등이죠. 추세적인 부분들에서 반대로 나가는 반등인 거지, 다시 이제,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어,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덩치가 계속 커져서 그 지분 가치가 커지니까, 어, 지주사적 성격을 갖고 있거나 그 지분을 갖고 있는 뭐 모회사의 개념 뭐 이런 식들의 회사들이 최근에 물적 분할해가지고 좋은 놈이 거의 없어요.
음, 네,
대부분들이. 예. 그래서 그 개념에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아마도 대체적으로는 엘지화학을 우리가 관심을 가지시기보다는 차라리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laughs> 들어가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 들고, 또 한편으로는 괜히 얘가 나옴으로 인해서 뺏겨버린 그 물량들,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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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나머지 애들을 팔아가지고 얘를 어떻게든 기본 물량은 채워야 될 것이니 그 과정에서 하락을 한 나머지 좋은 종목들도 있을 거예요.
음, 네,
그거를 접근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게 이제 가격이 아마 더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백오만 원이잖아요. 백만 원까지 올라갔었잖아요.
네, 네.
엘지화학이. 저는 오십만 원 떨어지면 한번, 한 번은 봐볼래요. 오십만 원이 깨지면.
아,
음, 오십만 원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한번 봐봅시다. <laughs> 네.
주기적으로 체크해 보자고요.
네네. 아마 뭐 시간이 걸리겠죠. 아무래도 아직은 갭 차이가 있으니까.
음,
그리고, 어, 어쨌든 이제 상장을 앞두고 미리 이제 돈을 빼가는 부분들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이차전지, 뭐 배터리, 뭐 이런 부분들의 전망은 우리 주식병아리님은 내년에 어떨 것 같아요?
네, 네.
내년이나 내후년까지?
배터리가 요즘에 조금 약간 쉬었는데 내년에 배터리보다는 저는 일단 배터리 하나 가지고 있는 거 있거든요.
음.
이거 가야 되긴 한데 저는 이차 전지를 항상 좋게 보고 있어요.
네. 음.
근데 그래서 같이 보고 있는 게 일단 자율주행하고 폐배터리 쪽을 좀 좋아해서 계속 주시는 하는데 아우, 지금 사두면 또 너무 장투될 것 같고 해가지고 방송계좌 하다니 너무 재미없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좀 있기는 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음, 고민되죠.
그래서 약간 다시 뜰 때 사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네.
네.
어제죠. 어제 그 현대차에서 제네시스 수소차 이제 개발 안 한다, 중단한다, 뭐 그러면서, 어, 수소차 관련주들이 좀 빠지고, 어, 했는데 또, 어, 우리가 소식이 들리는 거는 뭐냐면 현대차 그룹이 지금 내연기관, 그 엔진차라고 그냥 얘기를 합시다.
어, 맞아요. 네.
쉽게 얘기해서 엔진차로는 글로벌 삼 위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어, 엔진 개발을 중단하겠대요. 그러면은 이제 뭐 하겠다는 거예요? 어, 친환경 자동차 개발에 더욱더 이제, 어, 박차를 가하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게 이제 요즘에 이제 이제는 앞으로 내연기관에 그 생산되는 자동차들은 현재 엔진 수준의 차들로만 이제 나오는 상황이 될 거고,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여차하면, 어, 전기차나 이렇게 살까 생각하시는 분도 꽤 많으실 것 같아요. 지금 이번에 그 제네시스에서 그 제네시스 수소차를 중단했잖아요.
네.
즉, 왜 이게 제네시스의 수소차를 진행을 했는가, 어, 그리고 왜 중단하게 됐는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네.
이게 이제 내년에 어차피 우리가 내년에 유망한 업종, 유망할 수 있는 내용을 생각해 보는 관점에서 지금 이거를 좀 얘기를 드려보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런 거예요? 네. 네. 네.
수소차가 일반 차량보다 생산 단가가 비쌀까요? 쌀까요?
비쌀 것 같아요.
그렇죠. 비싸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어, 모닝이나 뭐 스파크나 아니면은 아반떼나, 그죠?
음,
요런 차량들보다 얘네보다 한 천만 원씩 더 비싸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아반떼를 이천오백에 살 수 있는데 삼천오백에 사라 그러면 어 이거 좀 갸릿갸웃 갸웃갸웃하죠.
음, 음. 그죠?
그죠? 근데 제네시스 사시는 분들이 돈을 아주 크게 구애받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아반떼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에 비해서. 근데 이제 이게 칠천만 원짜리를, 자, 수소차는 팔천만 원입니다 한다고 해서 안 팔리진 않을 텐데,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그 부분들에서 굳이 이게 수요가 나올 거냐 라고 봤을 때는 지금 인프라도 별로 없고 충전소랄지 여러 가지 부분들에서 제약적인 부분이 많은데, 이거를 칠, 팔천만 원짜리 차를 살 만한 사람들이 그런 불편을 감수하면서 그 쓸 거냐 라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고, 수소차보다는 승용차는 전기차라는 거죠.
네. 네. 음, 음,
그게 훨씬 유리하다는 거예요.
음,
그 굳이 이걸 개발을 막 더 하고 돈 더 들여가지고 전기차를 전환하는 데는 쉬워지는데 이미 또 플랫폼도 만들어져 있고, 근데 굳이 이거를 할 필요가 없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방향을 정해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승용차는 전기차, 그 다음에 우리가 수소차가 그 유리하다고 하는 것은 좀 큰 덩치의 상용 트럭이나, 예, 선박이나 이런 쪽들 쪽으로 가지 않겠냐 하는 그 방향이 좀 더 명확해졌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 중에 한 가지가 탄소 중립을 계속해서 더 가속화시키는 쪽으로 방향이 나오고 있죠.
음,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생산되는 자동차들이 예, 엔진으로 굴러가는 엔진 차가 있고 전기차가 있고, 이게 전기차가 많이 늘어나겠죠, 수소차보다도.
음.
그럼 우리는 수소보다는 전기를 아직도 신경을 쓸 필요가 있어. 그러면 엔진차가 어, 차의 부품 중에서 가장 많이 성능을 좌우하는 부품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뭐지?
에, 엔진이잖아, 엔진.
예, 예.
어, 엔진. 이제 쉽게 생각해요, 엔진. 엔진.
응.
이게 엔진이 제일 중요했어. 엔진 차는. 말 그대로 차의 성능. 어, 그죠? 마, 마력이다, 토크다, 뭐 이제 이런 부분들. 어, 그죠?
음.
그러면 이제 전기차는?
전기차 배터리?
전기차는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전기 배터리.
어, 모터가 아니고?
모터? 모터예요? 전기? 난 전기차 하면 전기가 핵심 아니야? 배터리 뭐.
그쵸. 배터리가 제일 중요해요. 어, 배터리가 성능을 가장 크게 좌우합니다.
예.
모터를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게 잘못하면 헛, 헛, 헛다리를 짚을 수 있어요.
음,
모터는 어, 개발을 막 진행하는 그 어떤 음, 부분에 비해서 성능이 아주 크게 개선될 수가 없어요. 예, 그냥 뭐 어, 어떤 용량을 받쳐주느냐, 그 다음에 내구성이 이제 되느냐, 이런 정도의 문제이지, 이 모터 자체는 전기가 어떻게 흘러 들어가느냐, 얼만큼 들어가느냐 하는 등등등등의 상황에 따라서 그 달라지는 것일 뿐이고, 배터리가 또 얼마나 그 효율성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그 같은 무게, 같은 부피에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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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장 뭐 주행거리랄지, 그죠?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얼마나 잘 갈 수 있니?
음.
그 다음에 뭐, 어, 가속도를 얼마나 붙이고 최고 속도를 얼마큼 낼 수 있고 등등등의 이 차량의 가장 그 차이를 만들죠.
동남아. 네.
그리고 어, 엔진 차량과 비교해서 전기차는 부품이 훨씬 적게 들어갑니다.
네. 음,
그만큼 공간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전기차로 이제 뭐 차박을 한다거나, 뭐 그게 전기차니까 전기 갖다 쓰기도 좋고 공간이 그만큼 훨씬 넓어지는 부분이 있고요.
아, 음, 음,
그래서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현대의 자동차 공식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 어 얘네들이 앞으로 그 차라고 하는 것을 차라고 하는 것을 그 어떻게 활용하고 싶은지가 좀 나오는 영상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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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전기차가 되면 얘 전기차의 기능들이 우리가 어 핸드폰, 옛날에 쓰던 핸드폰이 갑자기 그 엠피쓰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동영상이 펼쳐지더니 갑자기 컴퓨터가 들어가 버렸죠.
네,
그 하나의 기술이 집약되는 것처럼 자동차도 그런 식의 집약이 많이 될 것 같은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당장의 얘기는 아니지만 그런 시대로 한 발짝 한 발짝 가고 있는 부분이라면 그걸
음,
네.
목표 삼아서 지금부터 단계에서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정도는 현재 생각을 하고 투자 포인트를 거기에 갖고 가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포인트이고요. 우리가 아까 엘지 그 에너지 솔루션을 얘기를 했잖아요. 음, 그러면서 엘지 화학 얘기도 나왔고, 그러면 내년은, 내년에는 과연 어떤 그 종목들 군들이 어, 좋을까?
네.